학교를 마치고 좁은 골목을 지나가는 한 남학생, 이 게임의 주인공입니다.
배고프다. 빨리 돌아가야지.
큰 창문과 철창문이 있는 폐가를 지나가는 남학생, 무언가 푸른 얼굴이 나타났다 사라지는데요. 별다른 일 없이 집으로 귀가한 주인공.
아, 왠지 나른하네. 아, 감기 걸렸나?
그 다음날도 같은 길을 지나가며 하교를 하는 주인공. 하지만 오늘 그의 몸 상태는 감기에 걸린 것인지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또다시 폐가를 지나가는 주인공 앞에 이번에도 나타난 푸른 얼굴, 좀 더 눈과 입을 크게 뜬 모습이었죠.
갑자기 머리 아프네.
오늘은 두통에 시달리는 듯 괴로워하며 길을 걸어가는 주인공. 주인공은 폐가를 지나가다 철창문이 없는 걸 눈치챘습니다.
어? 이상하네.
철창문 쪽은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주인공은 그냥 지나가기로 하죠.
몸이 무거워.
다음날 몸이 무거워질 만큼 상태가 나빠진 주인공. 알고 보니 귀신이 주인공에게 업혀 있었습니다. 새빨갛게 변해버린 하늘, 그리고 다시 거리를 걸어가는 주인공. 그런데 그의 상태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입을 벌리고 고개를 든 채로 힘없이 걸어가고 있었죠. 결국 어두워진 폐가를 지나가던 주인공은 실종되었고 다시 생겨난 철창문, 그는 귀신에 쓰여 철창문으로 변해버린 것일까요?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는 한밤중의 거리. 거리에 세워진 도로 반사경에 뭔가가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동아리 활동도 힘들었어. 빨리 집에 가야지.
학교 동아리 활동을 끝내고 집으로 가는 여학생, 2편의 주인공입니다. 그녀는 전봇대에 다다르자 긴 머리카락과 검은 눈을 가진 얼굴이 나타나 깜짝 놀라고 말았죠.
누가 날 부른 것 같은데?
놀란 나머지 주위를 돌아보는 주인공.
기분 탓인가?
도로 반사경에 뭔가가 비춰졌다 사라졌습니다. 집으로 다시 걸어가기로 하는 주인공. 그런데 주인공이 지나간 자리에 귀신이 서 있었죠. 다음 날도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 창문에서 귀신이 나타나 주인공을 바라보았습니다.
누군가 있어.
오늘도 귀신이 주인공의 앞에 나타났고 그녀는 이상한 기분에 주위를 다시 살펴보기로 하죠.
뭐야, 저 애. 이쪽을 보고 있어. 기분 나쁘게. 빨리 여길 벗어나자.
서둘러 사라지는 주인공. 그러나 뒤에서 귀신이 손을 뻗으며 주인공에게 천천히 다가간 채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다음날 마찬가지로 길거리를 걸어가는 주인공. 창문에는 피 묻은 손바닥 자국이 있는 등 점점 더 거리는 기괴해져만 갔습니다.
어제 그 아이, 오늘은 없겠지? 다행이다.
뭐야?
그때 주인공에게 달려온 귀신. 주인공은 당황하며 주위를 둘러보았죠.
퍽. 뭐야, 너는.
귀신이 이제 주인공의 앞에 나타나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다가오지 마. 퍽.
어디를 둘러보아도 그 귀신이 자신을 따라오자 결국 비명을 지르게 된 주인공. 기절해 있다 깨어나 보니 자신은 도로반사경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뭐야, 이게 몸이 움직여지질 않아. 도와줘요. 누가 좀 도와줘요.
크게 외치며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도 그녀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죠.
어떡해. 설마 영원히 여기에 갇혀버리는 거야?
그렇게 도로 반사경에 갇힌 채로 다음날 귀신이 또다시 나타나 주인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뭐야, 저 애. 점점 이리로 오고 있어.
귀신은 커다란 돌을 들고 주인공의 앞에 다가왔습니다.
뭐야. 뭘 들고 있는 거야? 헉.
반사경을 깨트려버린 귀신. 하지만 그렇다면 반사경 안에 갇혀 있었던 주인공은 도로 반사경이 겨울이 깨져버린 채로 서있는 장면을 비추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찝찝하게 끝나는 이은날 2지만 역시 숨겨진 코믹 엔딩이 존재하는데요. 만약 귀신이 나오더라도 무시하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면
이 망할 오빠놈 취직 좀 했으면 좋겠다. 부끄러워서 집에 친구도 못 부르겠어.
집에서 놀고 있던 백수 오빠에 대해서 불평하던 주인공. 걸어가던 도중 귀신이 다시 다가옵니다. 이상한 분위기를 느낀 주인공은 주위를 둘러보는데요.
엽!
하지만 주변을 둘러보자 발견한 것은 귀신이 아닌 자신의 교복을 입은 오빠였습니다.
오, 오빠, 그 꼴은 뭐야?
네 하복이 있길래 입어봤지. 어떤가? 아름답지 아니한가?
미친. 더럽다고. 밖에 나오지 마. 이리나. 죽어.
하하하. 어라, 몸이 움직이질 않아. 뭐지? 눈앞이 캄캄한 게 밤이 왔나? 어이, 동생이여, 도와!
그렇게 귀신은 교복을 입은 오빠를 대신 어둠 속으로 데려가 버렸습니다.
집이나 가자.
이렇게 <laughs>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laughs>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이은날 1, 2는 개발자 IMCyan이 2012년, 2013년에 제작한 이은날 시리즈의 첫 두 작품입니다. 천천히 거리를 걸어가며 귀신으로 인해 기괴해져가는 거리를 감상하는 시리즈로 평범한 남학생, 여학생이 주인공인데요. 이은날 시리즈는 제가 전에도 많이 플레이한 적이 있었죠. 사실 1, 2편은 제 컴퓨터에서 오류가 있어 실행이 안되다가 어찌 오류를 해결해서 이제서야 플레이했습니다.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진 게임이지만 뭔가 알 수 없는 찝찝한 느낌이 강하게 남은 게임인데요. 이은날2 같은 경우는 코믹 엔딩으로 마지막에 너무 어이없게 끝나는 터라 그래도 나름 가벼운 마음으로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능하시면 직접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귀신이 있는 기괴한 거리를 걸어가던 남학생 그리고 여학생의 이야기, 오늘 대신해드린 게임 이은날 1, 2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손과 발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